타임 어택 부문은 이제 뭐 tracer판에 뭐 tracer로 올리셔도 시간 안 가시니까 느긋하게 세팅하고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DC 공선 진출자 명단은 이제 좌측과 우측에 붙었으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타임 어택 부문 참가자님께서 첫 주행을 하실 것 같은데요. 과연 30초에 얼마나 가까운 기록을 내실지 기대가 되네요. 오, 네. 과연 저 잠시의 멈춤이 신의 한 수였는지 기대가 되네요.
그 여기서 그반 말고 사이버그 먹고 싶다 그래서 사이버그로.
지금 거의 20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사이버 주변에 있대요. 네?
이거 완 30초에 근접할 것 같은데요?
예, 알았어요.
29초 2에 이거 엄청나게 근접한 기록으로 경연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제 그 다음 참가자인 서한규 참가자님께서 올라와 주셔서 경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타임 어택 부문 이제 다음 참가자분들께서는 확인해 주시고 그 경연이 끝난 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표가 30초야?
네, 두 번째 참가자인 서한규님께서 주행 시작하였습니다. 좀 빠른 속도로 주행하고 계신데요. 과연 몇 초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과연, 과연, 와! 29.32로서 바로 1위를 탈환해버리네요. 그 다음 참가자 이제 정영한 참가자께서 올라와 주셔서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이스.
와.
여기서 명환 형이 또 깨고. 명환 형 50초 때 속도 마무리. 와우.
네, 네 번째 참가자 주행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세 번째 참가자 이동훈 참가자님께서 29초 32를 기록하셨는데요.
형 몇 시였어요?
이제 배속이 오류로 인해서 안 올라갔지만 지금 1위로 기록 중이십니다.
형 몇 시였어요? 몇 시였어요?
과연 이 주행은 근접하게 나올 것인지 기대가 되네요.
맞지 1.8. 엄청 줬어 또 감속을.
<laughs> 명환 형, 명환 형 각인데?
비슷하게 오는 것 같은데 살짝 느린 감도 있긴 한데, 와!
오, 각인데? 오히려 30.
75로 완전 거의 30초와 근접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말이 현실이 됐어.
와, 현재 1위는 시립대학교 제틴의 정병환 참가자님이십니다.
저번 형 거 바로 캐치.
저 시립대 기록보다 이제 시립대 기록, 아니 그 계수기 기록은 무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키보드 각인데?
힘차게 80.06.
남은 참가자가 이제 총 5명인데 과연 29초 75의 벽을 깰 수 있을지 좀 다들 대단하신 것 같은데요.
0.25초 10만 원어치, 10만 원어치.
갔다 가시네.
아, 이거
없어. 좀 아니잖아.
네, 다섯 번째 참가자 장진혁 참가자님께서 분리십니다. 센서 세팅을 하고 계시네요.
45분 별로.
네, 출발하였습니다.
오, 느낌 좋은데?
이거 또 깰 것 같은데? 막 0.7, 29.76 나왔으면 좋겠어.
오,
오, 좋은, 너무 느린가?
속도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좀 빠른,
이럴 줄 몰랐다.
갑자기 엔드를 찍어버리네요. 아쉽게 탈락하였습니다.
이럴 줄 몰랐다.
그 다음 참가자의 차영범 참가자님께서 올라와 주셔서 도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개 아깝다. 좋았는데.
김찬이가 깨버려라. 타닥타닥 소리를 즐기네요.
엄마한테 진짜
시끄럽다고 꺼지라네.
밤에 엄마한테 진짜 스매시 걸려.
동방의 기부 어때요?
어지 왜?
동방의 기부.
PC방 기부해야지 그때.
네, 차영범 참가자님 센서 세팅 후 이제 출발할 것 같은데요. 과연 저 마의 29초 75의 벽을 깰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요즘 키가 다 기계식이잖아.
아, 29초 11 기록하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29초에
네, 그 다음 참가자 이제 이동훈 참가자님께서 올라와 주셔서 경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출발하였는데 속도가 살짝 좀 빠른 느낌이 있는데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36초 94로 와, 멋진 주행이었습니다.
야, 너야.
네, 그 다음 참가자 이제 손행찬 참가자님께서 나와주셔서 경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이 빠졌다고요?
29초 75보다 이제 더 근사한 값이 나오면 정말.
됐다, 이겼다.
자, 31초 49로서 네, 1등은 이제 정명환 씨, 2등은 이도건 씨가 이제 기계식 키보드와 외장하드를 가지게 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것마저 실패가 좀.
그럼 이제 마이크로 마우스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 지금 자리에 앉아서 관람하고 계신 분들은 모두 다 올라와 주셔서.